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오늘은 왕초보 메이크업 두 번째 시간 색조 메이크업 편인데요. 오늘은 메이크업의 핵심 눈썹 편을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왕초보 메이크업 그 베이스 편을 찍어보면서 어, 이게 굉장히 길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지루하게 느끼실 수 있어서 제가 좀 단편 단편 잘라서 이렇게 영상 올려보려고 하거든요. 어, 여러분도 그게 좋으시죠? <laughs> 눈썹을 어떻게 하면 잘 그릴 수 있는지, 눈썹을 처음 그려보시는 분들의 시각에 맞춰서 눈썹편 여러분들께 보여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한번 쭉 끝까지 봐주시고 그 다음번 보실 때는 제품 챙겨서 한번 요렇게 요렇게 따라하면서 어, 해보세요. 꼭 그렇게 연습하셔야 여러분 늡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 시작해 볼게요. 자, 여러분 베이스가 끝났으면 색조 들어가기 전에 꼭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입술. 어, 입술에 립밤을 미리 좀 촉촉하게 발라놔야 나중에 색조 메이크업 끝날 무렵 립스틱을 발랐을 때, 어, 입술이 터 보이거나, 어, 너무 두껍게 갈라져 보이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립밤 바를 때는 이렇게 립밤을 손에 떠서 입술에 바르셔도 되고 아니면 면봉에 이렇게 살짝 묻히셔서 입술에 이렇게 얹어주셔도 돼요. 제가 지금 사용하는 립밤은 바셀린 립밤이에요. 바셀린 립밤, 제가 평소에 고객님들한테 할 때도 많이 사용하는 거거든요. 바셀린 립밤이, 어, 제일 뭐 영향을 끼치는 것도 없고 그냥 이렇게 유분만 살짝 올라와서, 음, 메이크업을 망가뜨리지도 않고 딱 좋은 것 같아요. 립밤은 대부분 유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입술에 있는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유분막을 씌워주는 거죠. 자, 이제 눈썹 메이크업 해볼 건데요. 자, 눈썹을 한번 자세히 볼게요. 자, 눈썹을 이렇게 클로즈업해서 좀 당겨봤거든요. 자, 제 눈썹을 볼게요. 제 눈썹은 먼저, 어, 이렇게 헤어 컬러와 원래 눈썹 컬러의 컬러가 이렇게 좀 나눠져 있어요. 나눠져 있다는 건 제 원래 눈썹 컬러는 이 버진이에요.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눈썹의 컬러고요. 이제 헤어 컬러는 염색으로 인해서 살짝 밝게, 어, 염색돼 있어요. 그래서 색깔이 좀 맞지 않죠? 여러분들 많이 염색한 머리다 그러면 눈썹도 같이 염색해달라고 하셔서 눈썹 색을 어느 정도 맞춰놓으면 가장 좋고요. 그리고 그렇지 못하다, 요즘에는 컬러 브로우 마스카라가 있거든요. 브랜드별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 올리브영이나 이런 데 가서 컬러 브로우 마스카라 어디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셔서 그 부스에 가셔서 이렇게 고르시면 되거든요. 어, 고르실 때 어떻게 골라야 되냐고요? 내 헤어 컬러랑 가장 흡사한 컬러를 고르셔야 돼요. 그럴 땐 자, 이제 브로우 마스카라 종류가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어, 요거는, 어, 눈썹의 결을 만들어주는, 어, 투명 마스카라고요. 어, 눈썹의 색깔을 바꾸지는 않아요.
자, 요 마스카라들이 이제 브로우 마스카라, 컬러 마스카라예요. 그래서 눈썹의 색을 바꿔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자, 어떤 걸 골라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내 손등에 이렇게 좀 덜어보세요. 매장에 가시면 테스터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손등에 한번 덜어서 컬러 체크를 해보시고 이렇게 컬러 체크를 해보시고 이렇게 대보시고 내 헤어 컬러와 가장 흡사한 컬러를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보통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내 머리에 붉은기가 좀 많다 그러면 살짝 붉은기가 도는 걸 찾고요. 어, 약간 애쉬한 컬러로 약간 잿빛 도는 헤어다 그러면 또 약간 잿빛 도는 컬러들이 있으니까 그거랑 잘 맞는 걸로 내 브로우 마스카라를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눈썹을 정리해야 돼요. 요런 스크럽 브러쉬 있어요. 어, 요 브러쉬로 눈썹을 먼저 빗어주세요. 음. 눈썹 털을 정리하는 요런 눈썹 칼이 있어요. 요 칼을 가지고 내 눈썹을 이렇게 들은 상태에서 내려오지 않게 빗어준 상태에서 눈썹을 다 올려준 상태에서 이 밑을 눈썹 깎을 때 뒤에서 앞쪽으로 깎으시면 더 뿌리까지 깔끔하게 깎이거든요. 뒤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깎아주시고 이 부분은 잘 깎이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눈, 여기 노즈 존이라서 쑥 들어가 있으니까 이 부분을 눈을 이렇게 이렇게 당겨서 통통하게 만든 상태에서 이 부분을 깎아주시면 돼요. 음, 통통하게. 그래도 잘 안 안 깎인다 그러면 어, 이 브로우 칼을 이렇게 밑에서 위쪽으로 대면서 이렇게 이렇게 깎아주세요. 그래서 눈 아래선이 깔끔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스크류 브러쉬로 살짝 털면서 잔털을 제거해주세요. 좀 깨끗해졌죠? 음. 자, 이렇게. 그럼 이제 이 눈썹 털이 이렇게 빗으면 이렇게 또 내려와요. 음. 그리고 요거는 자연스러우니까 괜찮아요. 자, 이렇게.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눈썹을 한껏 위로 빗어주신 상태에서 뒤에서 앞쪽으로 그리고 그 앞쪽 밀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당겨서 통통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앞쪽도 정리. 그리고 이 부분이 정리가 안 되면 이제 눈썹 칼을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정리해주면 돼요. 조금씩 확 가시지 말고 힘을 최대한 빼고 조금씩 조금씩 올려주면서, 자, 이렇게 잔털 정리했는데 이제 또 궁금한 게 생기죠. 요 윗 눈썹은 정리를 하는 건가요? 안 하는 건가요? 저는 잘 안 해요. 어, 저는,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 있는 게 예뻐서 잘 안 하거든요. 어, 그런데 꼭 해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주로 피부에 여드름 자국, 어, 그리고 잡티, 어, 잔주름 이런 것들이 많은 분들 있죠. 피부에 결점이 많은 분들은 위에 눈썹에 잔털이 얘네들하고 같이 시각적으로 만나면서 피부가 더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위에까지 깨끗하게 정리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럼 위에 정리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윗부분 정리하는 방법은 이렇게 눈썹을 살짝 아래쪽으로 이번엔 빗어주세요. 자, 아래쪽으로 빗어주시고 눈썹 칼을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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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지금 이 눈썹 칼이 일직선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일직선 그대로 방향을 잡아주면 깨끗하게 정리가 돼요. 너무 많이 치지 마시고 내 눈썹 라인이 내가 그리지 않았는데 어느 정도 이 선, 여기 위에 선, 위에 선, 위에 선이 이렇게 한번 연결을 시켜보면 눈썹 선이 생겨 있어요. 그래서 그 선 말고 그 선을 벗어난 위에 있는 잔털들만 밀어주시는 거예요. 잔털 여기까지만. 잔털 이렇게 잔털, 잔털. 아, 이것도 모르겠어요. 그럴 때는 정말 소심하게 조금만 미시고 나중에 눈썹 그려본 다음에 그때 다시 미시면 돼요. 절대 처음에 과감하게 너무 팍팍 미시면 안 돼요. 자, 잔털, 잔털 조금만. 어, 내 눈썹 털 많이 큰 거, 긴 거 남아있는데 말고, 어, 잔털만 있는 부분만 밀어주세요. 또 이쪽도 긴 털 나 있는 부분 말고 잔털 있는 부분만. 잔털, 잔털, 잔털.
어, 원장님 저는 잘 안 깎여요. 그럴 땐 눈썹 칼을 바꿔주세요. 자, 이제 오래 써서 날이 이제 뭉툭해진 거거든요. 그래서 자주자주 바꿔주시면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잔털 깨끗하게 정리해 주시고, 자, 이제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눈썹을 본격적으로 그려볼 거예요. 눈썹이 정말 너무 없고 형태도 모르겠다, 이제 이런 분들, 어, 저는 눈썹 털이 있잖아요, 이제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눈썹 털이 없다고 생각하고 우리 해봅시다. 눈썹은요, 자, 우리 이렇게 얼굴을 눈과 눈 사이, 이 콧대, 이 중앙으로 봤을 때, 중앙으로 봤을 때 이 눈썹 앞머리가 있잖아요. 막 털 시작한 데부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전체적으로 멀리서 봤을 때, 내가 내 거울을 봤을 때 어, 약간 진하게 시작되는 부분 있죠. 그냥 눈으로 슬쩍 봤을 때 진하게 시작되는 그 부분이 이, 이 앞선이 같아야 돼요. 그래서 어느 선은 좀 앞에 와 있고 이쪽은 뒤에 와 있다 그러면 여기를 조금 채워서 이 선과 이 선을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센터를 보시고 어, 어느 쪽이 좀 뒤에 가 있지 앞에 가 있지 이걸 한번 체크할게요. 저는 이쪽이 조금 더 뒤에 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앞쪽을 먼저 채우고 시작할 건데요. 펜슬로 채우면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이런 브러쉬, 이런 뭉툭한 브러쉬, 너무 날카롭지 않아도 괜찮거든요. 이 정도의 브러쉬를 가지고 어, 이 섀도우는요, 어, 메이크 메이크 포켓 스타일러 일 번 모던 매트 컬러예요. 모던 매트 컬러 중에서 이 두 가지 컬러로 눈썹 색을 살짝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컬러 뭐 이 색 써도 되고 뭐 이 색 써도 상관없어요. 어. 대충 이 앞을 살짝 섀도우를 이렇게 잡아요. 어. 그래서 얘랑 얘랑 약간 비슷하게 만들어주고 시작하고, 이쪽도 색깔 비슷하게 살짝 어, 이렇게 잡아주고 시작할게요. 이렇게 일자, 일자 눈썹 선호하시는 분들 있죠. 일자 눈썹은요, 얼굴이 약간 긴 사람들이 얼굴을 짧게 만들기 위해서 일자 눈썹을 해요. 이렇게 연장되는 선을 이렇게 딱 잘라주는 거죠. 어, 딱 잘라주는 거죠. 그래서 시선이 바깥, 이 가로로 가게. 얼굴 길이가 짧은 사람들의 그 얼굴을 요즘 되게 선호하거든요. 어, 뭐 블랙핑크 제니 이런 얼굴 있죠. 그래서 일자 눈썹들을 많이 그려요. 일자 눈썹 그릴 땐요, 여기가 일자가 아니라 여기가 일자예요. 그래서 여기를 일자로 만들어주고 이 부분은 조금 자연스럽게 한 각도를 여기 일자라 그러면 살짝 요 정도만 들어줄까요? 요 정도만 살짝 들어서 각도를 만들어주고, 어, 이 탑 부분은요, 눈동자 끝나는 부분 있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한 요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살짝 바깥으로 가거나 너무 안쪽으로 들어오면 아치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눈동자 바깥선에서 약간 바깥쪽 벗어나는 쪽에 탑을 만들어 주시고, 이제 요 각도에서 약간 요 각도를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살짝 올라갔다가 뒤쪽에서 살짝 내려오는 거, 막 이렇게 내려오는 거 아니에요. 완만하게 살짝 내려오는 그런 각도를 그리시고 눈 아래서는 일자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아, 어렵다. 음, 어려울 수 있죠. 그럴 때 어떻게 그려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지금 섀도우, 우리 이 브러쉬에 묻힌 섀도우 있죠. 이걸로 그 지금 제가 얘기했던 그 선을 여러분 스스로 생각하면서 그냥 얇게, 어, 진하지 않게 그러니까 대충 대강 살짝 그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패해도 괜찮아요. 왜냐, 워낙 그 연한 섀도우이기 때문에, 어, 상관없어요. 어. 자, 그래서 아, 이렇게 그리라 그랬지. 살짝 올라갔다가 눈동자 끝, 끝나는 부분 살짝 위, 뒤에서 top을 찍고 이렇게 살짝 내려오라 그랬어. 어. 내려올 때 너무 이렇게 꺾이는 게 아니라 완만한 평행 같은 느낌으로 살짝만 내려오게 해주라 그랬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그려보는 거죠. 어. 진하게 안 그려야 돼요. 어, 진하게 그리면 나중에 또 펜슬 쓸 때 너무 진해지니까 연한 섀도우, 연한 섀도우로 눈썹 그리듯이 한번 슬쩍 그려보는 거죠. 그러면 내가 잘 그리지 않았는데 어, 얼추 눈썹 선이 나와요. 신기하게. 어. 그냥 꼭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반대쪽도 이렇게 해서 형태를 어느 정도 잡아봤어요. 자, 이러고 나서 눈썹을 스크류 브러쉬를 한번 쓱 빗어주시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짝재기가 돼 있을 거고 어딘 비어있고 어디는 뭐 진하고 막 이러거든요. 어, 이렇게 거울을 딱 보면서 내 눈을, 눈을 살짝 이렇게 감아요. 이렇게 감고 눈썹을 보면 이 명도가 보이거든요. 그러면 내가 어디가 더 처져 있고 어디가 더, 어, 채웠으면 좋겠고 이런 부분이 살짝 보여요. 그래서 약간 살짝 이렇게 보시고 눈썹을 보면서 아, 이쪽이 조금 이쪽보다 내려와 있네. 이제 이런 것들이, 어, 내 눈썹을 볼 때는 보이거든요. 아티스트 분들은 뭐 전체가 보이겠지만 내가 내 얼굴인 사람들은 보이긴 보여요. 근데 내가 거기를 못 채워서 문제인 거지. 그죠? 그래서 이렇게 살짝 이쪽이 더 채워졌으면 좋겠고 이런 부분이 지금 다 눈썹 색보다 어둡네. 이제 이런 거, 이런 거 파악하신 다음에 이제 눈썹 펜슬로 눈썹을 형태를 만들 거예요. 자, 요 눈썹 펜슬은요, 프로에이 청담이라는 메이크업 전문 브랜드예요. 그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쓰는 브랜드인데, 어, 슈에무라 펜슬하고 되게 비슷하게 나왔고 에보니 펜슬 이런 것들과 비슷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딱딱하게 연하게 나와서 실패할 확률이 좀 적어요. 그리고 요걸 대용으로 사용하시려면 토니모리에, 어, 약간 이렇게 돌려 쓰는 브로우 펜슬 있어요. 그 브로우 펜슬 어, 제일 연한 색 사용하시면 돼요. 자, 요 펜슬로 이제 눈썹을 그릴 거고, 자, 눈썹 그리실 때 그냥 이렇게 손을 이렇게 들고 그리면 손이 막 겉돌아서 어렵거든요. 그래서 액기, 손에다 액기 분적을 하나 이렇게 끼고 내 얼굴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그리면 손이 흔들리지 않아서 조금 더 정교하고 내가 원하는 부위에 그리기가 쉬워요. 여러분 꼭 이렇게 해보세요. 자, 이제 이쪽보다 이쪽이 낮으니까 낮은 데 먼저 막 예쁘게 그릴 생각하지 마시고 낮은 데만 먼저 점을 찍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얘랑 얘랑 형태를 만들어요. 어, 이쪽이 조금 더 높네? 그럼 이쪽을 한번 조금 더. 자, 채워보고 또 밸런스 보고. 어, 여기 조금 더 채워볼까? 채워보시고 여기 빈 데 있으니까 빈 데만 한번 조금 더 진하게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조금 더 진해지겠죠? 이렇게 채워주시고 이제 이 부분에 이렇게 비어있는 부분 있죠? 어, 형태가 이쪽이 이제 이쪽 그릴 때는요. 이쪽 털 신경 쓰지 마시고 이 top에서 얘가 일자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약간 언덕같이, 여기가 언덕같이 통통하게 내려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가 언덕이야. 언덕. 그래서 일자로 쭉 내려오는 게 아니라 직선으로 약간 언덕같이 내려오면 되게 자연스럽게 내 눈썹이 완성되거든요. 언덕처럼. 언덕처럼 만들어주시고 또 눈썹 한번 빗어주면서 또 형태 한번 확인하고. 자, 이제 눈썹 아래쪽을 그릴 건데요. 지금 이 똑같은 펜슬로 아래쪽을 그리면 연하게 나와서 여기가 밑에가 선명해지지 않아요. 눈썹은요, 아래쪽은 좀 선명해서 섀도우 존과 눈썹 사이를 또렷하게 분리해주고 이 윗부분은 자연스럽게 그냥 그려서 눈썹과 약간 어, 이마, 이마와 약간 어우러지게 이렇게 그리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눈썹 아래쪽이 깔끔해야 돼요. 그래야 섀도우 나중에 했을 때 지저분하지 않거든요. 지금 방금 쓴 펜슬이고요. 어, 이쪽은 이제 언더 쪽, 아래쪽에 쓸 펜슬이에요. 그래서 색깔 농도 한번 보시죠. 어, 이쪽 지금 방금 썼던 것보다는 훨씬 더 진하고 또렷하죠. 자, 요걸 사용하시면 돼요. 언더 밑에는. 얘를 좀 선명하게 쓰려면 펜슬을 좀 이렇게 세워야 돼요. 어, 세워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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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해야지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언더 이렇게 형태 잡아주고 일자 눈썹이니까 여기는 일자로 해야겠죠, 우리. 일자. 어. 일자처럼 밑 아래를 통통하게 채워주면서 이 끝부분과 같이 만나게 도와주세요.
자, 제가 그리다가 약간 지저분해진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살색으로 된 펜슬이 있어요. 네, 살색 펜슬. 어, 요걸 가지고 지우개처럼 사용하는 거예요. 이 컨실러 펜슬이거든요. 컨실러, 잡티 가리는 컨실러. 그래서 내가 잘못 그린 부분을 이 컨실러로 이렇게 가리면서 뭉툭한 눈썹을 날카롭게 이렇게 만들어줘요. 이렇게 주변이 좀 살색 펜슬이 이제 다소 좀 눈에 띄죠. 그럴 땐 브러쉬로 이 부분을 살살살 이렇게 풀어줘요. 음. 주변과 색깔이 잘 맞을 수 있게 이렇게 풀어주면 컨실러기 때문에 내 피부랑 잘 어울리게 이렇게 깨끗하게 완성되거든요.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윗눈썹은 이제 펜슬, 연한 펜슬로 살살살살 살살살살 그리고 빈데 채워주고, 뒤쪽은 제가 top에서 언덕을 만들려고 그랬어요. 언덕, 통통한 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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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그렇게 언덕처럼 만들어주고, 자, 이제 아래쪽 진한 펜슬로 펜슬을 좀 세워서 쓰라 그랬죠? 이렇게 세워 날카롭게 해서 아래쪽 채워주고, 항상 이 액기 분첩으로 얼굴에 이렇게 대고 써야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그 부위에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래쪽도 완만하게 일자 눈썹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리고 좀 컬러가 막 얼룩덜룩 하잖아요. 이런 부분들 좀 너무 밝다 그런 데만 딱 펜슬 대가지고 거기만 툭툭 툭툭 어, 툭툭 툭툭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색깔을 맞춰주는 거예요. 이 앞쪽도 펜슬, 연한 펜슬로 좀 자연스럽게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하면서 색깔도 맞춰주고, 어, 그래서 이렇게. 자, 이쪽 부분이 내가 눈썹이 좀 더 높다. 음. 그러면 어, 펜슬 컨실러로 좀 더 깔끔하게 만들고 싶다. 그리고 이쪽이 높아. 그럼 좀 내, 내리고 싶어. 그럴 때는 펜슬, 펜슬 컨실러를 이용해서 이렇게 형태 잡아주시고, 아래쪽도 깔끔하게 한번 라인 잡아주시고.
빈 브러쉬로 컨실러니까 피부랑 잘 엉켜서 그라데이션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브러쉬로 살짝 이렇게 뭉개주시면 내 피부색에 딱 이렇게 컨실러로 스며들어요. 어, 이렇게 해서 눈썹을 끝내시면 돼요. 자, 자, 제 헤어 컬러에 비해서 조금 진하긴 한데 이제 이 진한 눈썹을 내 헤어 컬러랑 잘 어울리게 좀 부드럽게 바꿔줘 볼 거예요. 우리 처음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브로우 컬러 마스카라 요걸 이용해서 색을 좀 부드럽게 만들어 볼게요. 저는 헤어빛에 이렇게 약간 핑크가 들어가 있어요. 어, 이렇게 핑크가 살짝 들어가 있어서, 어, 마스카라 중에 어퓨 스키니 브로우 마스카라 요거로 눈썹을 밝혀줄게요. 앞쪽 진한 부분은 뿌리까지 발라줘야 돼서 뒤에서 앞쪽으로 당기면서 발라주세요. 전체적으로 컬러를 한 번 더 같은 톤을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섀도우 중에 연한색, 연한색 섀도우를 같은 브러쉬에 묻혀서 좀 빈 것 같은 부분 네, 채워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눈썹을 그려봤어요. 자, 어떤가요, 여러분? 좀 쉽게 설명드렸는데 좀 알아듣기 편하셨나요? <laughs> 자, 저는 요즘 유행하는 일자 눈썹을 그려봤고요. 여러분들 혹시 아치형 눈썹 뭐 이런 거 좋아하신다 그러면 이 탑선이요, 이쪽으로 오면 돼요. 이 탑선이 앞쪽으로 오고 이 안쪽 라인을 아까 우리 펜슬로 이렇게 그렸던 것처럼 이렇게 깎아주시면 어, 여기가 지워지면서 살짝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아치형으로 그릴 수 있어요. 이 탑선을 앞쪽으로 당기고 이 내려오는 선을 여기를 깎아주는 거죠. 그래서 약간 둥글어 보이게 이 탑선이 앞으로 오냐 뒤에 오냐 따라서 어, 아치형이 되느냐 약간 일자형이 되느냐 어, 그리고 각진형이 되느냐 이런 게 정해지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내가 얼굴이 너무 둥글어서 약간 각진 눈썹을 좋아한다 그러면 이 탑선에 점을 하나 띡 찍어주세요.
이 탑선에 이렇게 펜슬로 한번 띡 찍어주세요. 이렇게. 어, 그럼 각진형이 되는 거예요. 각진형은요, 각을 막 만들려고 해서가 아니라 이 눈썹 털이 하나 더 이렇게 나 있어서 살짝 각져 보이게 만드는 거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조금 더 완만하게 일자가 되게 만들어 주시면 이렇게 각이 살짝 살죠. 하다 보면 이렇게 각이 살죠. 어, 이렇게 각을 만들어 주는 거고, 이 각을 없애고 싶다 그러면 이 펜슬로 또 이 부분을 살짝 지워주면서 둥글게, 어, 또 둥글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살짝 각지게 되고 이쪽은 살짝 일자로. 자, 이렇게 오늘 왕초보 메이크업 눈썹편 알려드려 봤거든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제가 정말 좋겠네요. <laughs> 혹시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마구마구 물어봐 주시고, 혹시 다른 형태의 눈썹을 또 너무 궁금해 하신다 그러면 그런 시간 또 제가 만들어 볼게요. <laughs> 그럼 여러분, 왕초보 메이크업 아이 메이크업 편에서 다시 만날게요. 그럼 여러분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